우리 함께 볼 말씀은 창세기 29장 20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29장 20절의 말씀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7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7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아멘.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야곱이 7년 동안 라반을 섬겼다고 했죠. 이 섬긴다는 것은 삭시 전혀 없이 무료로 봉사했다는 것입니다. 왜 그랬나요? 바로 라헬을 사랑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7년을 며칠같이 여길 정도로 기쁜 마음으로 헌신했던 것입니다. 중요한 건 야곱이 라반을 섬긴 것은 라헬을 사랑해서이지 라반을 사랑해서가 아니거든요. 근데 라반은 착각합니다. 30장 27절에 보면은 라반이 떠나려는 야곱을 붙잡으며 뭐라고 합니까? 네가 나를 사랑하거든 그대로 있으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실은 어찌 보면 말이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은 여러 번 속였음에도 불구하고. 근데 야곱은 라헬을 얻기 위해 라헬을 사랑해서 14년간 무료로 봉사했는데 그동안 라반의 고백처럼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위해 라반의 집을 축복하셨거든요. 근데 14년간 또 모자라서 더 섬기기를 바랬던 거죠. 왜요? 그것이 자신에게 더 이익이 되기 때문에. 근데요, 이후에 보면은 그 약속마저도 10번이나 삭슬 속였다고 나오게 되어집니다. 여기서 진짜 라반이 어떠한 사람인지를 드러나게 되는 거죠. 근데요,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것이 야곱에게 좌절이 아닌 발판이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삼촌 라반이 정말 약속대로 7년 만에 라헬을 허락하고 그 이후에도 그 야곱을 생각해서 정말로 잘 해주고 축복해줬으면은 어쩌면은 야곱도 야곱의 성향상 그곳에 안주해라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그 약속의 땅으로 그 야곱이 다시 귀환하기를 원하셨죠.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게 주신 큰 방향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섬기는 교회입니다. 우리가 섬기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모든 축복과 은혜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신 거거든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섬김의 모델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죠. 말로만 했습니까? 아니요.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사랑하사 그 모든 고통과 고난 다 당하시고, 정말로 어찌 보면 세상적으로 봤을 때는 얼마나 마음 아프고 얼마나 괴로운 일이겠습니까? 근데 그 모든 것들을 다 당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래서요, 우리는 최고의 섬김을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사실은 받은 거예요. 최고의 희생과 사랑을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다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요, 우리도요, 그 은혜를 깨달았다고 한다면은, 그 사랑을 정말 받은 것이 믿어진다고 한다면은, 그 은혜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섬기는 축복을 누리게 되어지는 것이죠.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부족한 저를 보고서 합니까? 또는 사람을 보고 합니까? 환경을 보고 합니까? 아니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그 은혜를 받은 우리가 그 사랑 안에서 또 다른 영혼을 사랑하고 그들을 섬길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헌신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는 억지로 드리는 것이 아니죠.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입니다. 그 말씀은 왜 듣습니까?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과 그 은혜와 그리고 한 주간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실지 성령 인도 받는 것이 바로 말씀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라. 성령의 검이 언제 우리에게 주어진다고요? 말씀의 검을 받을 때, 그렇죠? 가질 때, 말씀을 가질 때 우리가. 그래서요, 모든 것에 회복되어지고 모든 힘을 얻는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여러분, 우린 그런 고백을 많이 하죠. 하나님, 오늘 예배를 통해 하나님 최고 영광 받아 주옵소서. 근데요, 예배 때 보면은 물론 우리가 시간을 들여서 물질을 들여서 중심을 들여서 하나님 앞에 나오죠. 근데요, 예배마저도 어찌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께 받는 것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찬양할 때 기쁘죠. 감사하죠. 감격되죠. 말씀을 통해서 힘을 얻죠. 그 예배 기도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께 나아가 참된 위로와 참된 은혜를 받게 되어집니다. 어찌 보면 우리가 하나님께 더 받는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것은 예배 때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으로 우리가 기쁘고 하나님의 것으로 감사하게 되어지잖아요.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예배 자리에 와서요, 하나님의 것으로 찬양으로 말씀으로 그리고 헌금으로 그리고 기도로 하나님 앞에 집중하는데 그것이 내게 감사하지가 않고 그것이 내게 기쁨이 되지 않고 그것이 내게 힘이 되지 않는다고 한다면은 그것이 도리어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정말로 예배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원하는 것, 그것은요, 하나님의 것을 우리가 정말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누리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께 최고 영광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정말로 그리스도 독생자를 아낌없이 우리에게 주시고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거든요. 그 그리스도를 힘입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 길이 열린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그 축복을 누리지 못한다고 한다면은, 근데 반대로 우리가 그 축복을 정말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예배를 통해 우리가 회복하고 그 축복을 누린다고 한다면은 그 무엇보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겠죠. 우리가 이 축복을 오늘 예배를 통해 누리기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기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감사함으로 주 앞에 나아가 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참 예배 축복 누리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가지고 주 앞에 나아가 하나님 앞에 최고의 영광 돌리는 예배의 축복 누리도록 주께서 은혜 내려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